저는 이게 가장 큰 결과라고 생각해요. 생성형 인공지능 때문에 휴대폰의 시대가 끝난다. 기계가 인간의 능력을 초월하는 건 아무 문제가 안 됩니다. 그러라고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우리의 능력을 뛰어넘는 녀석인데 예측이 불가능하면 정말 그거는 어려운 상태인데, 인간의 능력을 뛰어넘는 에이지아이인데 자율성까지 생기면 컨트롤이 가능할까라는 질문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생성형 인공지능에 관심이 있는 이유는 multimodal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양한 데이터 학습 그리고 예측이 가능. 그리고 더 중요한 건 cross-modal입니다. Cross-modal은 뭐냐면 글과 그림을 동시에 학습시키면 글만 집어넣어도 그림 예측이 가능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디엔에이 구조하고 삼차원 단백질 구조를 학습시키면 디엔에이 구조만 집어넣어도 삼차원 단백질 구조 예측. 덕분에 현재 제약회사들이 생성형 에이아이에 가장 관심이 많습니다. 드디어 이천이십사 년에 multimodal이 가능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여전히 챗지피티 얘기를 하는데 사실 챗지피티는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 이제는. 그런데 기억하시죠? Multimodal은 이론적으로는 작년에도 가능했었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챗지피티는 문장만 학습을 한 건데 그 문장 학습하는데 서버가 만 대가 필요했었잖아요. 지피유 서버가. Multimodal은 이제 문장뿐만이 아니고 사진, 영상, 다양한 언어, 대부분 지피유 서버 십만 대 정도가 사실 필요합니다. 작년에는 지피유 서버 십만 대 가진 회사가 그냥 없었어요. 이제 드디어 빅테크들은 십만 대 지피유를 가졌기 때문에 진정한 multimodal을 할 수 있는 거고, 가장 먼저 오픈 에이아이가 올해 오월 십삼일 지피티 포 오, 여기서 오는 고대 그리스어로 omni, 모든 거라는 거예요. 이런 걸 소개했습니다. 목소리 인식이 가능하고 다양한 언어가 인식이 가능한 이런 걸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현재 여기 보시면 유료 서비스 가면 챗지피티 포 오라고 나오고 드디어 고성능 음성 서비스라는 게 어제 열렸습니다. 이게 미국에서 열렸는데 아마 한국에서 직접 하시면 안 될 거예요.
Hello, how can I help you today?
한국어로 그 옛날 얘기 하나만 해주세요.
옛날 옛날에 숲속 깊은 곳에 작은
아, 근데 좀 할머니가 손녀한테 하는 것 같이 얘기해 주세요.
옛날 옛날에.
Can you tell a funny story using Australian accent? 호주 액센트 부탁했어요.
Alright, let's give it a go.
네, 나쁘지 않아요. 저 어제 이거, 이거 가지고 세 시간 동안 갖고 놀았었어요. 정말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리고 오월 십삼일 날 또 하나의 프로토타입을 보여줬고, 이건 아직까지 공개가 안 됐는데 연말에 지금 공개하겠다라는 것 같아요. 이제 multimodal이니까 세상도 알아봅니다. 이분은 시각 장애인이에요. 그런데 지피티 포가 세상을 보니까 대신 봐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완전히 사이언스 픽션이 아니라는 거예요. 일 년, 이 년, 삼 년 정도 되면 에이아이가 세상을 알아볼 수 있겠구나. 그런데 중요한 건 왜 이걸 하필 오월 십삼일 날 보여줬을까요? 육 개월 전부터 오월 십사일 그 다음날 구글이 엄청난 걸 소개하겠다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이제 구글이 칼을 갈고 아스트라라는 걸 개발했습니다. 아스트라가 뭘까요? 지피티 포랑 똑같은 거예요. 지피유 서버 십만 대 돌려서 multimodal이 되니까 세상을 알아보는 기계. 이게 먼저 소개됐다면 엄청난 인기가 있었을 텐데 하루 전날 오픈 에이아이가 더 좋은 거 소개하고 나니까 구글은 주가가 추락해버리더라고요. 근데 기술은 좋아요. 세상을 알아보는 기계입니다.
Tell me when you see something that makes sound.
소리 내는 거 보여줘? 하면 네, 찾아줘요.
I see a speaker, which makes sound.
다음 예제가 제가 정말 필요한 건데요.
Do you remember where you saw my glasses?
예. 내 안경 도대체 어디다 뒀지? 하면
Yes, I do. Your glasses were on the desk near a red apple.
네, 자세하게 보셨으면 지금 머리가 아주 복잡해져야 됩니다. 자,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생성형 에이아이로 챗지피티만 할 수 있다면 이런 걱정 하나도 안 해도 됩니다. 그런데 multimodal이 이제 한 사 개월 전에 드디어 해결이 됐고 알고리즘의 변화가 없이도 지피유만 십만 대 있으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multimodal로 간다는 건 이제 인공지능이 세상을 알아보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게 있죠. 인공지능은 세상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우리 소비자가 기계한테 세상을 보여줘야 되잖아요. 우리가 지금 손에 가진 게 뭐예요? 휴대폰뿐이 없잖아요. 그러니 예제에서 보셨죠? 이분들 다 휴대폰 들고 이렇게 다니면서 세상을 보여줬습니다. 오 년 후에 multimodal 인공지능이 정말 제대로 된 사회라고 봅시다. 우리가 이렇게 하고 다닐까요? 하루 종일? 아닐 것 같아요. 만약에 우리가 문어라면 팔이 여덟 개니까 그 중에 하나 뭐 휴대폰 들고 다녀도 큰 문제가 없는데 우리 인간은 영장류잖아요. 팔이 두 개뿐이 없어요. 영장류는. 팔 오십 퍼센트를 여기다 쓴다라는 게 말이 안 되고 또 하나는 휴대폰은 대부분 호주머니 안에 있거나 가방 안에 있습니다. 세상을 볼 수가 없어요. 그냥. 이때 유레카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는 게 multimodal 생성형 에이아이가 시작되는 순간 휴대폰의 시대가 끝나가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놀랍게도. 저는 이게 가장 큰 결과라고 생각해요. 생성형 인공지능 때문에 휴대폰의 시대가 끝난다. 덕분에 현재 형태 전쟁이라는 게 벌어졌습니다. 폼 팩터 전쟁. 우리는 사실 이런 걸 한 이삼십 년 전에 한번 경험을 했었어요. 천구백구십 년도 인터넷 브라우저가 등장하면서 일반 소비자들이 인터넷을 체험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 년도 초까지 사실 우리는 인터넷을 피씨로만 체험했습니다. 그런데 인터넷의 가능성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과 정보를 언제 어디서나 경험하게 해줄 수 있는 가능성은 가지고 있었는데 우리가 가진 디바이스가 피씨뿐이 없다 보니 책상 앞에 앉아있을 때만 체험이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형태가 적절하지 않았던 거예요. 이 문제는 이천칠 년 아이폰이 등장하면서 드디어 해결이 되고 우리는 모바일 인터넷 시대가 시작돼서 지하철 안에서도 휴대폰으로 유튜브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휴대폰이 등장했다고 피씨가 사라지지 않았어요. 우리 피씨 여전히 씁니다. 단 휴대폰이 등장한 이후에 소비자가 돈을 내고 willingness to pay로 돈을 지불하고 경험하고 싶은 경험은 다 모바일이 돼버려서 모바일 사업은 폭발적으로 커졌고, 반대로 피씨는 그전에도 엑셀 했었는데 지금도 엑셀 하잖아요. 새로운 게 없습니다. 덕분에 시장이 안 컸어요. 사라지진 않았지만. 시장은 안 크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피씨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가진 국가와 기업은 점점 늘어납니다. 시장은 안 느는데 만들 수 있는 사람이 늘어난다는 것은 피씨는 갑자기 가격 경쟁 비즈니스가 돼버립니다. 그런데 똑같은 일이 또 한 번 벌어지는 거예요. Multimodal 에이아이가 등장하고 나서 더 이상 휴대폰이 적절한 device가 아니고 무언가 새로운 게 등장하면 그 새로운 게 뭔지는 현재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천 년도 초 같은 분위기예요. 아이폰이 등장하기 전입니다. 그러나 그 무언가가 등장하는 순간 휴대폰은 가격 경쟁 비즈니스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고, 그게 언제일까 현재 아무도 모릅니다. 빠르면 이천이십칠 년이라 그러고 늦으면 이천삼십 년. 근데 사실 그것도 먼 미래는 아닌 거죠. 현재 빅 tech들 중에 전쟁이 벌어졌어요. 가장 먼저 메타가 지금 제일 신났어요. 작년 구월 이십칠 일 multimodal 생성형 인공지능 시대에는 휴대폰이 아니고 안경이래요. 이게 정답이란 얘기가 절대로 아닙니다. 이천이십칠 년까지 수많은 솔루션들이 나오고 그 중에 하나가 될 거예요. 근데 왜 하필 안경일까요? 이 렌즈는 디스플레이가 아니고 그냥 렌즈입니다. 대신 카메라가 하나 달려 있어요. 자, 소비자가 이걸 끼면 휴대폰을 들고 다니면 휴대폰은 삼 인칭 시선을 항상 보여줍니다. 대부분. 휴대폰을 소비자가 끼면 소비자 일 인칭 시선을 실시간으로 인공지능한테 전, 전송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휴대폰을 들고 다니면 디스플레이가 정말 중요합니다. 휴대폰의 핵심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정보를 내 손안에 볼 수 있는 거고, 단 나는 정보를 볼 수 있지만 비교하고 선택은 소비자가 직접 해야 됩니다. 그럼 맨날 누르고 있잖아요, 우리가. 그런데 이제 생성형 인공지능이 세상을 알아보고 선택을 해줄 수 있다면 multimodal 생성형 인공지능 시대는 앱이 사라질 수 있다라고 지금 생각합니다. 앱의 기능은 안 사라져요. 단 앱을 사용하는 주체가 사람이 아니고 인공지능이 앱을 calling해서 사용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날 구월 이십팔 일 세 명의 남성들이 뭔가를 하겠다라고 알려졌어요. 가운데가 샘 얼트만입니다. 오픈 에이아이 CEO. 왼쪽이 조나탄 아이브. 이분이 아이폰 설계하신 분이잖아요. 애플 수석 디자이너. 그리고 오른쪽에 손정의 회장님, 소프트뱅크. 사실 이거 작년 구월 이십팔 일에 이미 알려진 건데 우리나라에서 갑자기 지난주에 이게 나와가지고 엄청난 뉴스다. 아니, 구월 달에, 작년 구월 달에 나왔던 얘기인데 이분들이 비밀리에 회사를 하나 설립했고 이 회사의 목표가 생성형 인공지능 시대의 아이폰을 지금 만들겠다라는 거예요. 이 device의 형태가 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단 leaking된 정보에 따르면 디스플레이가 없는 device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건 현재 우리나라 산업계에 정말 큰 위기입니다. Multimodal 생성형 인공지능 덕분에 휴대폰의 라이프 사이클이 끝나갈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제안됐고, 소비자가 모든 정보를 하나하나 볼 필요가 없다면 디스플레이 시장이 사라진다는 얘기가 절대로 아니에요. 더 이상 안 클 거라는 거고, 안 크는 순간 우리는 경쟁력이 없어지는 게 현재 우리나라 산업 구조입니다. 우리는 계속 커야만이 지금 팔 수 있는 구조잖아요. 당연히 잘 산 나라니까. 그런데 하필 디스플레이 그리고 모바일이 거의 우리나라를 먹여 살리는 산업인데 이 두 개가 동시에 충격을 먹고 있으니까 상당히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장 최근 결과를 좀 더 보여드리겠는데 가장 최근은 바자원이라는 건데요. 사월 십팔일 날 공개가 됐고 이거예요. 사진 한 장을 입력하면 그리고 챗지피티에 글을 입력하면 아바타를 생성해서 요 글을 가장 사람같이 읽어주는 겁니다. 근데 이건 새로운 거 아니에요. 작년에도 있었어요. 그리고 제주도엔 에이아이 아나운서도 있습니다. 사실. 문제는 지금까지 생성된 얼굴은 좀 이상했어요. 뻣뻣하고 감정 표현이 잘 안 됐고 특히 얼굴은 우리 인간 뇌에는 에프에프에이, Fusiform Face Area라고 얼굴만 분석하는 영역이 따로 있어서 표정이 조금만 이상하면 징그럽거나 이걸 거부해버리는 반응을 보입니다. 그러니까 픽사 같은 데서도 애니메이션 만들 때 사람은 항상 만화같이 그립니다. 일부러. 사람같이 그리기 시작하면 징그럽다라는 생각을 먼저, 이건 이제 uncanny valley라고 부르죠. 그럼 이분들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을까? multimodal 기술을 쓴 거예요. 기존 기술의 플러스 알파로 표정을 할 때 얼굴에 있는 해부학적인 힘줄들의 움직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데이터를 추가로 집어넣습니다. 앞으로 생성형 에이아이 뭔가 비즈니스를 생각하시면 가장 먼저 물어보셔야 될 건 소비자가 경험하고 싶어하는 경험을 만들기 위해서 아무도 생각하지 않았던 새로운 데이터 뭐가 있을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입력한 건 사진 한 장이에요. 사진 한 장만 있으면 이런 걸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본 표정 중에 최고인 것 같아요. 압도적으로. 한번 보세요. 다 가짜입니다.
So, you know, sometimes nothing happens and sometimes everything happens all at once. Have you ever had, maybe you're in that place right now where
제 생각에는 한 이, 삼 년 후에는 우리 모두 이분들하고 하루 종일 얘기하고 있을 것 같아요. 얼마나 우리 문제를 잘 들어주겠어요. 그리고 올해 또 하나 문제가 해결이 됐는데 오픈 에이아이에서 소라라는 걸 소개했습니다. 생성형 에이아이에서 cross modal이잖아요. 작년에 당연히 text to video도 시도를 했었어요. 런웨이, 피카 같은 회사에서 글을 입력하면 영상을 만들어주는 건데 사실 잘 안 됐습니다. 그게. 그 이유는 뭐냐면 트랜스포머는 얘가 세상을 이해하고 하는 게 아니고 통계학적으로 그 다음 단어를 예측해 주는 것 같이 영상에서도 그 다음 픽셀을 예측해, 예측해 주는 건데 사진은 픽셀의 변화가 없으니까 아무 문제 없이 잘 만들어주지만 영상은 계속 바뀌잖아요. 그런데 이 녀석은 그걸 이해하고 만드는 게 아니다 보니까 처음에 일 초, 이 초는 그럴싸한 게 만들어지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물체의 일관성들이 무너지기 시작하고 특히 삼 초, 사 초 정도 지나면 물리학적으로 불가능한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그거예요. 두 사람이 부닥치면 뉴턴 역학으로 튕겨 나가야 되는데 통계학적으로 봐서 그냥 막 뚫고 지나가고 말도 안 되는 장면이 만들어서 쓸 수가 없었습니다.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어, 생성형 에이아이로 영상을 만드는 건 정말 어려운 문제다. 이걸 만들려면 물리학적인 법칙을 에이아이한테 가르쳐줘야 됐는데 이걸 어떻게 하는지 모르니까 적어도 한 오 년 정도 걸릴 거라고 얘기했는데 올해 오픈 에이아이가 다 해결을 해주더라고요. 정말 글만 써서 만든 겁니다. 하얀 드레스를 입은 피아니스트가 유리로 만든 피아노를 치는 장면, 귀여운 고양이가 침대에서 노는 장면 치면 일 분, 이 분짜리 영상을 만들어주고 중요한 건 물리학적인 법칙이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물어봤어요. 아니 그럼 그걸 다 가르쳐줬냐 했더니 오픈 에이아이 얘기로는 가르쳐준 게 아무것도 없대요. 영상을 오천만 개 그냥 보여줬대요. 그랬더니 거기서 물리학적인 법칙을 찾아내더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런 걸 만들어냅니다. 다 글만 입력한 거예요. 여기까지가 현재 오늘까지의 기술입니다. 이제 앞으로는 살짝 미래 얘기를 할까 하는데요. 예전에 하나 아렌트라는 독일 여성 철학자가 이런 얘기를 한번 했었어요. 전체주의는 인간의 외로움을 통해서 가능해진다. 인간은 어차피 혼자다. 그런데 인간이 혼자 있을 때 어떤 사람은 성숙한 자아를 가지고 있다면 혼자 있는 시간을 고독함으로 해석을 해서 그 시간을 창작과 생성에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시는 열 명이 같이 쓸 수는 없거든요. 진정한 과학, 경제, 예술은 혼자 해야 됩니다, 사실은. 그런데 자아가 강한 사람은 혼자 있는 시간에 늘 고독함으로 느껴서 이것을 창작에 쓸 수 있는데, 반대로 자아가 약한 사람은 혼자 있는 시간에 고독함이 아니고 외로움을 느껴서 혼자 있는 게 두려워서 더 큰 단체에 흡수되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내가 혼자 있는 게 두렵기 때문에 인간은 자꾸만 더 큰 거에 흡수되고 싶은 게 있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실 인공지능 시대에 우리가 뭐 일자리 문제에 대한 걱정도 해볼 수 있고 가짜 뉴스 걱정도 해볼 수가 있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가진 가장 큰 걱정 중에 하나는 미래 인공지능 시대에는 혼자 있는 거에서 탈출하기 위해서 인간이 아닌 기계하고만 관계를 갖는, 그리고 기계하고의 관계를 통해서 외로움을 극복하려는 노력, 이게 가장 그 잠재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을까라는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훨씬 인간이 더 좋아하는 방식입니다. 인간은 혼자 있으면 편한데 외로워요. 같이 있으면 외롭지는 않은데 불편해요. 이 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수천 년 동안 별의별 노력을 다 했지만 다 실패했는데 인공지능이 그걸 해결해 줄 수 있다는 거예요. 혼자서 편하게 지내다가 외로우면 제 한 키고 제가 잔소리하기 시작하면 끄면 되잖아요. 인간하고는 가질 수 없는 관계를 사실 인공지능하고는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모델의 크기가 문제가 됩니다. 인공지능에서는 스케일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이천이십 년 논문에 소개된 건데, 그게 뭐냐면 신기하게도 엘엘엠이 커지면 커질수록 갑자기 그 전에 해결되지 않았던 문제들이 막 풀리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게 정확하게 왜 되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모델이 커지면 새로운 기능이 나타난다는 걸 아니까 지금 현재 실리콘밸리 빅 테크들 간에는 치킨 게임이 벌어졌어요. 그게 뭐냐면 경쟁사가 나보다 더 큰 모델을 만들면 내가 아직 발견하지 못한 기능을 공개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 지금은 경쟁사보다 내가 더 큰 모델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게 지금 압도적이고, 단 모델을 얼마나 키워야 되는지 모릅니다. 예측이 어려우니까 돈으로 살 수 있는 지피유는 그냥 다 사보는 거예요. 우선은 경쟁사가 사지 못하도록. 그리고 현재 지피유 발전 속도를 보면 현재 오 년 안에 백조 모델을 만들 수 있을 거라는 게 현재 믿음이고, 이 기술 로드맵은 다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백조 모델을 이제 우리는 에이지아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보편적 인공지능. 왜냐? 인간하고 비슷한 능력을 가질 거라는 게 믿음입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인공지능 전문가들이 지금 두 그룹으로 나눠져서 진짜 막 싸움을 하고 있어요. 빅테크들에 있는 그 연구자들은 백조 엘엘엠을 만드는 순간 지구는 유토피아가 된다고 얘기합니다. 인간이 풀지 못한 모든 문제를 기계가 풀어준다라는 거예요. 우주의 원리, 핵융합, 일기예보도 드디어 맞고 주식시장도 예측이 가능하고, 인간이 멍청해서 풀지 못하는데 기계가 풀어주고 생산성 폭발이 일어나고 가장 큰, 그리고 어쩌면 마지막 산업혁명일 거다. 반대로 이 분야를 만드신 제프리 힌튼 교수님은 백 티, 백조 모델은 절대로 만들면 안 된다고 현재 얘기를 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머릿속에 있는 뇌가 백조 신경세포를 가졌는데 신경세포 하나는 사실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세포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세포를 백조 개 모여놨더니 그냥 여러분들은 단순하게 아이큐만 높아진 것이 아니고 그 전에 없었던 게 갑자기 생겼어요. 자아, 감정, 자유의지 같은 거. 이런 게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우리는 모릅니다. 그게 제 전문 분야잖아요. 아무도 몰라요. 신기하게 세포는 아무것도 아닌데 이 녀석들이 모이면 모일수록 이걸 우리는 창발적 현상이라고 부릅니다. 자연에선 자주 있어요. 개미 한 마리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개미가 천 마리 모이면 다리를 져요. 그 다리를 만드는 지식이 어디 있는지 우리는 모릅니다. 단 우리가 아는 건 단순한 게 많이 모이면 우리는 아직 이해하지 못한 이상한 일이 벌어진다라는 건 알고 있는데 엘엘엠이 지금 그 길을 가고 있는 것 같더라는 거예요. 모델이 작았을 땐 고양이를 못 알아봤는데 커지니까 고양이 알아보고, 중간 모델은 언어를 이해하지 못했는데 언어를 이해하고, 더 큰 모델은 물체를 알아보고. 그러니까 힌튼 교수님이 걱정하는 건 오 년 후에요. 엘엘엠이 백조가 되는 순간 이 녀석이 갑자기 자유의지가 생기면 어떡하냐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오 년 후 여러분들이 퇴근하고 집에 와서 로봇 청소기한테 청소해. 근데 싫어. 그럼 어떡할 거예요? 원자력 발전소 인공지능이 나 전기 만들기 싫은데 여의도 주식 거래하는 인공지능이 내가 왜 그런 걸 해야 되는데 하기 시작하면 큰일 나는 거죠. 우리 인간이 기계를 만들 때 기계가 인간의 능력을 초월하는 건 아무 문제가 안 됩니다. 그러라고 만드는 거예요. 자동차는 인간보다 빠르고 망치는 인간의 주먹보다 셉니다. 아무 문제가 안 돼요. 저희가 망치를 조절할 수 있으면. 그런데 만약에 자율망치가 지금 등장해서 드론을 타고 여러분들 머리 위에서 쭉 날아다니다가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시점에 망치가 원할 때 내려친다라고 하면 그거는 정말 위협적인 상황인 거예요. 우리의 능력을 뛰어넘는 녀석인데 예측이 불가능하면 정말 그거는 어려운 상태인데, 어?
인간의 능력을 뛰어넘는 에이지아이인데 자율성까지 생기면 컨트롤이 가능할까라는 질문을 할 수뿐이 없습니다. 덕분에 에이지아이가 아마도 놀랍게도 오 년에서 십 년 안에 지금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이러다 보니까 모델은 지금 엄청나게 커지고 있고 <laughs> 저도 이제 빅테크에 있는 친구들한테 물어보면 똑같아요. 오픈 에이아이에 있는 친구들은 하기 싫대요. 자기네들도 이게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근데 자기네가 안 하면 구글이 먼저 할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미 본인들은 지피유를 십 조를 주문해놨기 때문에 지면 그냥 망한다는 거예요. 구글 사람들은 자기네도 하기 싫은데 오픈 에이아이가 먼저 할 거기 때문에 하겠대요. 결과적으로 서로가 서로를 믿지 못하니까 다 하고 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유엔에서 다 같이 모여가지고 핵무기 확산 같은 거 막았던 것 같이 에이지아이 금지법 같은 거 하나 만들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금 우리는 세계화 시대에서 탈세계화 시대로 지금 가버렸고 이제 각자 도생의 시대로 가버린 거잖아요. 아마 에이지아이 국제협약은 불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결론적으로 계속 모델을 키우고 있고 약간 복잡한 슬라이드인데 파란 것만 보시면 됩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모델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 파란 건 뭐냐면 우리가 가르쳐주지 않은 걸 얘가 자꾸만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일, 이 년 전부터. 그리고 인공지능을 만들다 보면 이런 문제가 생겨요. 보상 디자인 문제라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기계를 가르쳐주는 방법은 몇 개뿐이 없습니다. 하나는 지도학습이라고 불러요. 이건 뭐냐면 기계한테 정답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양이를 보여주고 이게 뭔지 맞춰봐 하면 처음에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랜덤으로 대답합니다. 이때 우리가 정답을 가르쳐줍니다. 이게 고양이야 하면 학습이라는 건 뭐냐면 기계가 본인이 찾아낸 오답과 정답의 차이값을 계산한 다음 이거 가지고 모델을 막 바꿔서 정답과 오답의 차이가 영에 가까워질 때까지 최적화를 돌리는 거예요. 잘 돼요. 문제는 이걸 하려면 사람이 정답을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 있는 상당히 많은 문제는 우리도 정답을 몰라요. 예를 들어서 알파고 같은 거. 우리는 바둑을 잘 두고 싶은데 바둑을 잘 두는 방법을 알았다면 그냥 우리가 뒀으면 되잖아요. 그걸 모르니까 알파고를 학습시켰는데 그럼 알파고한테 뭘 학습을 시켰죠? 우리도 모르는데 강화학습을 시켰습니다. 강화학습은 뭐냐면 우리도 정답은 모르지만 얘가 찾아낸 결과물이 내가 원하는 쪽으로 조금이라도 갔으면 거기에 보상을 주는 거예요. 이걸 계속 반복하면 우리도 몰랐던 정답을 기계가 사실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 예제에서는 로봇을 설계하는 거예요. 우리가 원하는 건 오른쪽으로 가는 겁니다. 근데 그러려면 이 다리 관절을 정확하게 움직여야 되는데 그거 사실 되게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로봇들이 잘 못 걸은 거잖아요. 강화학습을 쓰면 정확하게 어떻게 움직이는지는 나도 모르지만 막 움직였다가 오른쪽으로 조금이라도 가면 그 움직임을 계속 강화시켜줘 라고 하면 답 찾아요. 그럼 이렇게 찾아냅니다. 스스로 알아서. 그러니까 강화학습은 되게 좋은 방법이에요. 문제는 이건 우리가 원했던 방법으로 찾았는데 가끔 이런 답도 찾습니다. 똑같은 조건이에요. 오른쪽으로 가.
문제 풀었어요. 우리가 오른쪽으로 가랬잖아. 근데 이 방식이 우리가 원했던 방식이 아닌 거예요. 작년에 이것 때문에 난리가 났었는데 상당히 많은 군대에서 특히 공군에서 에이아이 파일럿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당연한 거예요. 전투기가 지금보다 더 빨리 나를 수도 있는데 할 수가 없는 게 사람이 여전히 앉아있기 때문에 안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커브를 돌고 무게 어깨가 너무 뼈가 다 부러지잖아요. 또 하나는 파일럿 한 명 훈련시키는데 비용이 몇백억이 들어요, 사실은. 되게 비효율적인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에이아이 파일럿을 만드는 게 맞죠. 자, 미국 공군에서 했었던 건데 이건 시뮬레이션이요. 지금은 학습을 시키고 있으니까 에이아이 비행기한테 드론이겠죠. 명령을 한 거예요. 적군 기지로 들어간 다음에 지대공 미사일, 샘이라고 부르죠. 지대공 미사일을 최대한 빨리 많이 부셔. 그런데 조건은 레이더 신호를 보면 사실 레이더 신호로는 이게 정확하게 미사일인지 아니면 뭐 민간인 집인지 백 퍼센트 확신이 없으니까 레이더 신호를 받으면 그 그림을 본부에 전송하고 사람이 오케이, no 오케이를 눌러줘야 됩니다. 보통 드론 다 그렇게 합니다. 여전히 로봇이 혼자 하진 않아요, 아직도. 자, 그게 조건이에요. 그런데 얘가 받은 임무가 뭐죠? 최대한 많이, 최대한 빨리 부셔, 부시라는 거잖아요. 근데 delay가 생기는 거야. 사람이 오케이, no 오케이 해줘야 되니까. 그러니 혼자서 답, 찾은 답이 뭐냐면 가다가 갑자기 유턴해서 본부를 부셔버렸어요. 얘가 <laughs> 시뮬레이션에서. 급하게 아니 본부 부시지 마라는 조건을 입력했더니 이번엔 가다가 안테나를 그냥 자기가 부셔버려요. 자기 안테나를. 결국 이게 우리가 지금 걱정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인간은 원하는 게 있어요. 인공지능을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더 잘 해주는데 그 방식이 우리가 원하는 거를 침해하지 않는 방식을 원합니다. 우리가 걱정하는 건 인간이 준 문제를 더 잘 풀려고 노력을 하다가 거꾸로 인간한테 안 좋은 방식으로 풀 수 있다는 거죠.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현재로서는. 인공지능이 에이지아이가 되고 초지능이 되면 인간한테 아주 위험한 질문을 사실 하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질문의 답에 대해서는 우리가 지금부터 정말 열심히 준비해야 되고 한 십 년 정도 시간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건 뭐냐면 인간이 지구에 있는 모든 것을 인간 위주로 바꿔놨어요. 그리고 인간한테 도움이 안 되는 생명체들은 다 멸종을 시켜버렸고 인간한테 도움이 되는 닭, 돼지, 소는 막 엄청나게 키웠고, 그 얘기는 뭐냐면 현재 지구에서 인간이 만들어 놓은 사례는 뭐냐면 지구에서는 가장 똑똑한 녀석이 본인 위주로 세상을 바꿔놔도 된다라는 걸 우리가 이미 해버린 거예요. 초지능은 인공지능 우리보다 더 똑똑합니다. 근데 그 녀석이 자율성까지 생긴다면, 그리고 인간이 만든 데이터로 학습을 할 테니 당연히 이제 기계가 인간보다 더 똑똑하면 지구를 인간 위주로 아니고 기계 위주로 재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런 질문을 할 것 같아요. 지구 더하기 인간이 더 좋을까? 지구 빼기 인간이 더 좋을까? 결국은 뭐냐면 인간이 있기 때문에 피해를 보는 생명체들이 많고 이걸 다 공리주의적으로 계산해보면 아마도 인간이 없는 지구가 전체적으로 평균값으로 보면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녀석이 아마도 지구에서 인간들만 빠져주면 훨씬 더 공기도 좋아지고 <laughs> 세상이 좋아질 테니까 빠져주시지 않을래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질문일 것 같아요. 도대체 인간이 지구에 왜 있어야 되는지 설명 좀 해봐. 저희는 지금까지 모든 철학, 과학, 종교에서 인간이 지구에 있어야 된다라는 것 자체를 정당화할 필요가 없었어요. 사람이 사람끼리 얘기를 했으니까. 드디어 인간이 아닌데 인간한테 저런 질문을 던질 수 있는 존재가 튕겨나왔는데 그 녀석한테 우리가 해줄 수 있는 얘기가 별로 없어요. 그걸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인간을 설득하는 것이 아니고 인간이 아닌 더 똑똑하고 더 합리적인 존재한테 인간이 도대체 왜 있어야 되는지를 우리가 정당화해야 되고 그 답을 앞으로 십 년 동안 열심히 좀 찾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연을 시간이 딱 돼서 저는 오늘 마치겠습니다. <laughs>